열아홉 번째 구독자 손금 사연입니다. 일 차 열여덟 분을 마치고 새롭게 네 분 정도 더 손금을 보낸 상황이고 첫 번째로 도착한 메일입니다. 서른한 살의 보험설계사로 일하고 계시는 여성분으로 새롭게 시작한 설계사 일이 잘 맞을지 재산적인 부분에 대해 궁금증을 보내셨습니다. 첫 번째, 생명선. 타고난 생명선은 중간에 살짝 걸림돌 잔손금이 보이지만 아주 그냥 벽동 일 인에 들어갈 만큼 손목 연결점 끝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어랏 후천적 손금은 이상하게도 좀 끊겨있는 부분이 보이고 타고난 손금보다 길이가 짧은 게 아쉽습니다. 아무래도 앞으로는 건강에 좀 더 신경 쓰시길 권합니다. 두 번째, 감정선. 여성분 손금에서는 좀 드물게 볼 수 있는 초지일관형 감정선으로 딱히 감정에 흔들리거나 변덕을 부리는 타입이 아니라 주변에서 아무리 흔들어대도 딱히 흔들리거나 멘붕이 오는 타입이 아닌 손금입니다. 이런 타입은 자신이 맡은 일을 잘 해내는 손금인 반면 이상하게도 남들은 나보고 차갑다, 속마음을 잘 모르겠다고 평을 내릴 수 있는 손금인 만큼 설계사 일은 사람을 대하는 일이기에 혹시나 이런 평가를 받으신 적이 있다면 자신의 감정을 좀 더 표현하고 드러내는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겉만 웃는 게 아닌 속도 웃는 그런 표현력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두뇌선. 타고난 두뇌선은 평균 이상 정도 길이인데 후천적 손금은 매우 길게 뻗어 있습니다. 아마도 타고난 머리보다 노력형으로 머리를 발전시키는 것으로 보여지기에 하시고자 하는 일에 이제껏 그래왔던 노력형으로 접근하시면 모든 일이 뜻대로 잘 풀릴 손금입니다. 노력형 두뇌형들은 결과를 떠나 자신을 스스로 믿고 최선을 다하는 타입이 많기에 실망만 하지 않는다면 좋은 결과가 따르기 마련입니다. 마지막으로 재산선. 양손 모두의 기본형 M선이 보입니다. 하지만 손금들이 전반적으로 얇은 형태기에 앞으로가 더 중요한 손금으로 보여집니다. 후천적 손금에선 사업선도 보이고 재산선도 앞서 본 비티에스 비처럼 한 번에 큰 운이 올 수도 있는 손금을 보유하고 있기에 지금은 돈이 잘 안 쌓인다고 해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으며 앞서 말했듯 내가 살아온 대로 노력형 스타일을 유지한다면 한 단계씩 성장하시면서 재산도 충분히 쌓일 손금입니다. 좀 특이한 점은 양손 모두 다 좀 큰 상처가 있는데 저 상처가 어떻게 생긴 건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손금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근데 손금은 변하는 것이기에 저 손금이 나의 생명선이나 기타 기본선을 건드리는 일이 없도록 제대로 된 방향을 설정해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